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뉴스 서재헌입니다. 이번 주 민주노총과 진보정당은 정치개혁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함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민주노총 4월 노동자 건강권 쟁취투쟁 소식, 최저임금 투쟁 본격화 소식 등 주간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8일 민주노총 뉴스 시작합니다. 6월 1일 지방선거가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요즘 정치개혁이 뜨거운 감자입니다. 4월 7일 민주노총과 진보정당 대표들은 정치개혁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힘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대선 공동대응기구를 지방선거 대응기구로 개편하고 공동으로 정치개혁을 위한 서명운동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이미 진행되고 있는 진보정당 간 후보 단일화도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하자고 힘을 모았습니다. 정치개혁 서명운동의 핵심은 다가오는 전국 동시지방선거부터 거대 양당의 기득권 정치를 막고 소수 정당의 의회 진출을 늘릴 수 있도록 선거제도 개혁을 하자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윤미연 기자입니다.
네, 역대 최악의 대선이라 평가받는 지난 대선. 누구를 찍어야 할지 정말 고민되셨을 겁니다. 최악을 피하기 위한 강요된 차악, 승자가 독식하는 선거제도를 바꾸고 내가 투표한 것이 사표가 되지 않을 수 있게 정치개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개혁 서명운동의 주요 내용에서 가장 관심을 모으고 있는 건 하나의 선거구에서 3명에서 5명의 기초의원을 뽑을 수 있게 하자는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입니다.
2인 선거구제가 많다라는 이야기는 결국 더불어민주당, 그다음에 국민의힘, 이 거대 양당에서 의석을 대부분 차지한다는 것인데요. 3, 5인 선거제를 통해서 다양한 의견 그룹들이 정치에 진입할 수 있는 그 봉쇄하지 않는 제도를 만들자는 취지입니다.
2018년 지방선거 기준 전체 1,035개의 자치구시군의원 지역구 중에서 2명을 선출하는 지역선거구는 592개 57%이지만 4명을 선출하는 지역선거구는 28개, 3%에 그쳤습니다. 이에 정치개혁 서명운동에는 지방의회의 다양성 확보를 위해 3에서 5인 선거구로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결선투표제 실현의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선거를 통해 당선자가 나오는 지금의 선거제도가 아니라 1차에서 지지하는 후보를 찍고 2차에서 좀 더 나은 후보를 뽑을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지금 현행 제도는 말씀드린 것처럼 1인 선출 단순 다수제라고 하는데 거대 정당 혹은 유력 후보, 어느 정당의 후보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스템이 됩니다. 결선 투표제는 상대적으로 더 유권자들의 선호가 반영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이른바 군소정당이나 사회적으로 소수 그룹들이 관여할 수 있는 여지의 폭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죠.
2017년 프랑스 대선 1차 투표에서 24% 지지율을 보인 에마뉘엘 마크롱이 결선 투표에서 66%의 지지율을 얻어 당선된 것이 그 사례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의 단체장 선거부터 결선 투표제가 도입된다면 사표가 될까봐 차악의 후보를 뽑는 것이 아니라 유권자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에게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방의회 비례대표 확대로 지역구에서 당선되기 어려운 여성, 청년, 소수자들도 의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현재 여성 광역단체장이 한 명도 없는 이러한 현실에서 여성 할당제를 통해 여성 정치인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야 할 필요성 또한 정치개혁의 주요 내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지난 21대 총선에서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이 위성정당을 만들었던 전례에 대해 위성정당 방지법을 제정하자는 필요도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율은 서울 기준으로 50%를 조금 넘는 수준이었는데 110석의 서울시 의원 중에 102석이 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90%가 넘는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극단적 소선거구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비례대표 의원이라도 늘려서 정당 지지율에 근거한 의회를 구성하면 견제와 균형의 기능을 의회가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최소한 불비례성을 극복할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회의 정치개혁특위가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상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여야 원내대표끼리도 뜻을 모으지 못하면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70여 명은 정치개혁 법안 처리를 촉구하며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노총과 진보정당 대표들은 지난 7일 지방선거 대응기구 대표단 회의를 통해 정치개혁과 진보정치의 단결을 실현하자는 마음을 모았습니다. 또한 서명운동에 현장과 지역에서 적극 참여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민주노총과 노동당, 녹색당, 정의당, 진보당은 지방선거 승리와 정치개혁을 위해 지혜와 힘을 모으겠습니다. 우리는 지방선거 기간 동안 보수 양당 체제로 굳어진 정치 현실을 바꾸기 위해 정치개혁, 선거제도 개혁에 적극 나설 것입니다.
조합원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민주노총 주간뉴스 윤미연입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 이후에도 중대재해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일하다 다치고 죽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노총은 매년 4월을 노동자 건강권 쟁취투쟁의 달로 선포하고 여러 투쟁을 전개해왔습니다. 특히 올해 4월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시행된 지 100일도 채 되지 않은 시점으로 더욱 의미가 각별합니다. 올해 노동자 건강권 쟁취투쟁은 인수위 앞 기자회견으로 그 포문을 열었습니다.
5일 오전 10시 인수위 앞 민주노총은 기자회견을 통해 4월 노동자 건강권 쟁취 투쟁의 달을 선포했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은 후보 시절부터 보란듯이 중대재해처벌법을 후퇴시키겠다는 발언들을 이어왔었는데요. 언제까지 이런 산재사망 국가 1위라는 오명을 안고 살아갈지.
윤석열 당선인은 후보 시절 여러 사고 현장과 빈소를 찾으며 철저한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사고의 원인을 노동자의 책임으로 돌리는 발언을 하는 등 반노동 행태를 보였습니다. 지난달 21일 이루어진 윤 당선인과 경제 6단체장 회동에서 재계는 연일 규제 완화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호응하는 듯 윤 당선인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과 관련하여 기업 성장에 제도적으로 방해되는 요소는 없애는 게 맞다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저는 만약에 그렇게 법을 무효화하거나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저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마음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모두가 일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장은 일하다가 누구라도 다치거나 죽을 수 있는 현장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을 만든 계기가 된 거고, 책임자 처벌함으로써 예방 효과를 크게 부각시키기 위한 법입니다.
지난 1월 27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시행된 이후 발생한 사고 중 법 적용을 받는 사고는 약 40건, 사고가 난 현장을 살펴보면 이전에도 사고가 났던 곳이 대부분입니다. 서울의 한 건설 현장, 외부 옹벽을 인양하기 위해 타워 크레인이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잠시 후 바람으로 인해 타워 크레인에 매달린 갱폼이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심지어 빙글빙글 돌고 벽에 심하게 부딪힙니다. 아래에서는 위태위태한 장면을 숨죽여 바라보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위험한 작업. 그러나 이를 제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현장에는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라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다. 안전하지 않은 곳을 봤을 때는 작업 중지권을 우리가 발령해야 된다.
무엇보다 지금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위험한 작업에 대한 노동자의 거부권, 노동자의 참여권을 확대하는 사업을 전 조직적으로 전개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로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 이후에 현장에서 중대재해 대응에 대한 전 조직적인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출근한 모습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할 권리는 무엇과도 타협할 수 없습니다. 민주노총은 안전한 일터를 위해 4월 28일 노동자 건강권 쟁취 투쟁의 달 집중 집회 및 각종 투쟁을 전개나갈 예정입니다.
4월 3일 4.3 민중항쟁 74주년 정신계승 전국노동자대회가 제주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 1,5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4.3 전국노동자대회에서 민주노총은 불평등 체제 전환과 새로운 사회 건설을 위한 투쟁을 나설 것을 결의하는 의미를 지닌다고 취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이들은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 미국의 집단 학살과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공식 사과와 배상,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제가 오늘 두 번째 참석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약간 이렇게 가슴 뭉클함 이런 거 있죠. 그냥 가슴 뭉클함이 있어서 새로운 간부들이 이런 걸 조금 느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역사의식이 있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같이 이제 오게 됐거든요.
민주노총이 2023년 적용 최저임금 인상을 위한 투쟁을 선포했습니다. 먼저 4월 5일에는 최저임금위원회 첫 전원회의 장소에서 최저임금 인상투쟁 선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민주노총은 기자회견에서 올해 최저임금 투쟁의 방향을 밝히고 최저임금 현장 노동자들의 목소리로 최저임금 인상을 위해 총력을 다할 것을 밝혔습니다.
세상의 모든 물가는 내 월급만 빼고 다 올랐다. 국가기관 공무직인 나의 22년도 월급은 21년도 최저임금이 시급 8,720원이다. 왜 22년도 9,160원을 적용받지 못한 것일까? 그것은 최저임금 산입범위 확대에 의해 복리후생비인 식대가 산입되어도 최저임금법 위반이 아니기 때문이다.
작년 가구 생계비가 반영이 되지 않아서 역대 최소한의 최저임금 인상이 되었습니다. 전기상여금, 교통비 등이 포함된 산입범위 확대로 최저임금 인상 효과는 전혀 없고,
올해 최저임금의 주요 쟁점에 대해서도 짚었습니다.
올해 최저임금의 가장 큰 쟁점은 지역별, 업종별 차등을 두겠다는 그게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2022년 최저임금 인상 투쟁에 함께할 것을 동지들에게 호소드립니다.
또한 4월 7일에는 을들의 연대 방안 마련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주희 이화여대 교수의 사회로 2022년 최저임금을 둘러싼 정세와 투쟁 방향에 대한 발제가 진행되었으며 연맹별 최저임금 투쟁 계획과 자영업자의 현황 및 향후 대책, 그리고 을들의 연대 방향에 대한 토론이 이루어졌습니다.
최저임금 문제에 있어서 자영업자들이 저임금 노동자의 소득과 생계를 보장하는 방향으로 연대하고, 노동자들은 또 자영업자들의 비용 부담을 높이는 임대차 문제라든지 사회안전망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 연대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울산의 한 버스 회사, 양도양수 과정에서 고용 승계되지 않고 집단으로 해고당한 신도여객 노동자들. 회사와 울산시를 상대로 고용 승계를 위한 투쟁을 하다가 한 노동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공공운수노조 신도여객 해고 노동자들은 4월 4일부터 5일까지 이틀에 걸쳐 신도여객 고 이용주 열사와 함께 걷는 사회적 행진을 진행하였습니다.
내가 왜 해고돼야 하는지, 잘못은 울산시와 신도여객 사장이 했는데 왜 우리 조합원들이 시청 앞에서 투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투쟁하여 우리의 권리를 찾을 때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오늘로 239일째 울산시에도 신도여객 문제 해결을 위한 분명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양도양수를 시 고용승계를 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그걸 지키지 않을 시에는 면허를 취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신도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임하기 바랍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서 가장 핫한 곳을 뽑으라면 단연 대통령직 인수위가 있는 통인동 인수위 앞 사무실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고통받는 노동자와 민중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인수위로 달려가 새로운 정부가 해야 될 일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4월 5일 서비스연맹 11만 노동자들이 인수위 앞에 섰습니다.
핵심 요구 네 가지는 플랫폼 기업들을 반드시 규제해서 플랫폼 특구 노동자 보호 방안을 마련하라는 것이 첫 번째고요. 투기자본 및 유통 관광산업 부지 부동산 투기를 규제하라. 돌봄 노동자 기본법을 만들자는 거고, 마지막으로는 교육 공무직 법제화를 이번 정부에서는 반드시 마련하라. 이 네 가지가 저희 서비스 노동자들의 핵심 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세 세브란스 병원은 우리나라 굴지의 병원입니다. 이 좋은 병원에서 일하는 청소 노동자들의 실태는 어떨까요? 근무 조건을 향상하기 위해 만든 청소 노동자들의 노조를 파괴하겠다고 세브란스 병원이 나섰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청소 노동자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노조를 박살을 했어요. 노조 조합원들이 온갖 회유와 협박과 불이익을 준다고 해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조합원들을 파괴를 시킨 거죠. 태가비엠이 너무 악질이에요. 정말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거죠. 사람이 아프면 인지상정이랬다고 아프면 조금 도와줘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아픈 사람은 나가게 합니다.
주말 연대 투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국정농단 책임자인 박근혜 씨는 사면되었지만 국정농단 피해자인 이석기 전 의원은 가석방으로 끝났습니다. 이석기 전 의원의 사면 복권, 더 이상은 미룰 수 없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이석기 전 의원의 사면 복권을 요구하는 국민대회가 청와대 앞에서 진행됩니다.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는 아직도 우리 가슴에 응어리로 남아 있습니다. 참사가 발생한 지 8년이 되었지만 진상규명의 길은 아직도 멀고 험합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하겠다던 문재인 정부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국민대회가 열립니다. 4.16 연대는 세월호 유가족과 시민들과 함께 서울 시내를 행진하고 오후 4시 서울시 의회 앞 세월호 기억공간 앞에서 국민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민주노총 뉴스는 민주노총의 소식과 함께 현장의 투쟁 소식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4월 8일 민주노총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